하누리의 핵심 포인트 환수죠, 환수.
꺼내먹을 배당이 있는 승부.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대로 된 승부를 추구하는 하누리.
정보력의 종결자 박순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12월 3주차 경마 솔루션, 자, 1호 경마 방송입니다. 저희가 토요 방송을 통해서 지난주 어떤 얘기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 성적 다 설명드렸습니다. 1호 경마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메모지, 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월 16일 1호 경마 1경주 들어갑니다. 국내산 5군 1300m 모두 14도의 마필 게이트를 꽉 채우고 나오는데요. 자, 이번 경주는 첫 경주지만 첫 경주라서 좀 부담스럽지만 박 기자님이 워낙 좋은 내용을 접했기 때문에 승부를 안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1호 경마 시작과 동시에 준메인 승부를 던질 예정입니다. 출사표 들어봅니다.
지난 경주 승부처에서도 까드리고 공략을 한 마필입니다. 14번 퓨처맨 52조 마방에 기대줍니다. 이 말 어릴 때 말 사러 목장에 갔을 때부터 제가 혈통 감수를 해준 마필이고, 비화신 세이키 지금 당대불패 부산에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주 엄청난 체구에 직전 경주 되려 31kg가 불어갖고 나오는 바람에 강승부 경주를 제가 좀 갈팡질팡을 하면서 조금 강도를 낮춰서 추천해드린 마필이 되겠는데, 요번에 굳이 선행 안 나가도 됩니다. 1300m를 위해서 이번 경주 준비를 잘해왔고, 5군 승군전이지만 지금 골막도 많이 나왔고 또 살이 무엇보다 살이 더 빠졌습니다. 그리고 오경환 기수로 도전을 나서는데 마방의 대표마기 때문에 5군 정도는 그냥 타넘고 이제 4군이나 가서 한번 걱정을 해보겠다. 그런 마필이니까 놓고 공략을 하는데, 후착 마필들이 인기 기수들 센 말 막 많이 나오고 있지만 이번 편성은 14번 퓨처맨을 강대가리로 인정을 하고 도망갈 말들 다 도망가고 짜투리들이 도전을 하는 경주입니다. 결코 인기마 위주의 그런, 아니 인기마 위주가 꼭 들어온다고 보장을 할 수가 없겠고, 전력을 잘 만들어 놓고 또 기수 변화가 있는데 그 이유가 있는 기수 변화가 있는 마필이 또 한 두 마리 정도 있습니다. 이번 경주 배당이 나올 것 같은 승부 경주였죠? 예, 예.
그렇죠. 예, 충분히 배당이 나와줄 수 있는 흐름이고, 예.
힘 좀 실어주시죠. 14번 퓨처맨.
일단 이 퓨처맨 같은 경우에는 조교를 보는 사람들이 좀 관찰하기가 놓고 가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조교를 아주 가볍게 했는데, 이런 거는 정확한 정보가 나와야 돼요. 정확한 내용이 바탕돼요. 특히 직전 경주 이렇게 체중이 많이 불어서 나오면은요, 이거 뭐 어지간한 전문가들은 추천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 기자님이 요놈을 놓고 때려드렸단 말이에요. 그만큼 정확한 내용을 알고 때려드릴 수 있는 마필이 이 마필인 만큼, 자, 뭐 박 기자님의 어떤 A급 관리마다라고 불러드려도 손색이 없습니다.
현장에서 또 정확한 판단을 해 주실 거예요. 현장에서 정확한 판단을 해 주실 거기 때문에 이번 1경주만큼은 박 기자님의 어떤 내용과 함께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뭐 후창마까지 싹 정리해 주실 겁니다. 뭐 조판 자체가 지금 딱 정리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를 한번 크게 해보시고요. 자, 저는 뭐 인기마 한두 간략하게 권해드리겠습니다. 9번 용강이라는 마필입니다. 용강 문세영 기수가 고삐를 잡았습니다. 직전 경주 조경우 기수가 전개를 좀 깔끔하게 풀어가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종반 아주 그림같이 날라오면서 준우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이었는데요. 이번에도 훈련 내용은 그다지 뭐 싹 눈에 와닿는 마음에 드는 그러한 훈련 내용은 아니에요. 마무리가 약간 좀 약하다 싶을 정도로 가볍게 가볍게 했는데 하지만 용강도 컨디션만큼은 상당히 좋다. 아주 경쾌한 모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용강 일단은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1경주 박 기자님의 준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A급 관리마를 놓고 때려드리는 승부처, 정확한 내용을 바탕으로 때려드릴 거기 때문에 현장에서 퓨처맨이 간다 안 간다, 간다의 간자만 나오면 이제 놓고 때려드릴 것 같아요. 이 마필에 대한 정확한 판단은 박 기자님에게 맡겨두시면서 1경주를 한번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일요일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1200m 14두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1경주 박 기자님의 준메인 승부에 이어서 2경주는 또 한우리가 엎어치기 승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엎어치기 승부 들어갑니다. 일단은 뭐 부실한 인기마, 어설픈 인기마가 있는 그런 가운데 새벽 훈련 과정에서 놀라운 전력 상승세 보였던 바로 1번 맥켄지 보이라는 마필에게 좀 기대를 가져보면서 공략의 중심에 세울 예정입니다. 맥켄지 보이, 이상혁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데요. 뭐 강약 조절하면서 전력 잘 다졌고 출발지 이점 있고 직전은 외곽에서 좀 고전했거든요. 자, 이번에는 출발지 이점을 살려서 경주를 풀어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로 연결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가운데 여기에 또 제 관리마가 출전했습니다. 또 붙여먹기죠. 붙여먹기, 관리마 붙여먹기로 이번 이경주 역시 중배당, 좋은 배당으로, 짭짤한 배당으로, 환수가 되는 배당으로, 잡배당 아닌 한우리의 어떤 좋은 배당, 환수가 되는 배당, 중배당으로 승부를 한번 힘을 실어 드리겠습니다. 1경주 박 기자님이 한번 제대로 한번 때려주시고 제가 엎어치기로 일요 경마 오전장에 자금을 한번 두둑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박 기자님 어떤 마필 재밌게 보십니까?
최근에 오경환 기수가 조교를 하는 모습이 상당히 틀려졌습니다. 비록 좀 이제 좀 쉬다 뭐 나오다 일을 하다가 또 중간에 쉬기도 하고 그래갖고 좀 이렇게 말들이 많이 자기 주전 마필들이 떨어져 나간 가운데 3번 과천대왕, 물론 완전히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닙니다. 근데 오경환 교수가 정성을 들여서 조교를 했고 되려 한번 이번에 한번 더 쥐어짜기를 한다 그러면 충분히 입상권에 올 수 있는 마필이니까 주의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이경주 한우리가 힘을 한번 실어드릴 준메인 승부처 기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일요일 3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1000m 암말 한정경주입니다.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어떤 마필 관심 가지고 계십니까?
지난 경주에 엽기적인 주행을 보여줬던 3번 대제행운.
어마어마했어요.
그느빨을 하고 올 수 있는 마필이 참 1000m, 1200이라 그러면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때 보여준 마필은 이 말이 괴물이든지 아니면은 제가 보기엔 괴물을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양키 빅터 자마치고는 이제 물건이 하나 나왔습니다.
예.
예. 하지만 마체가 이렇게 너무 크면 또 고장이 잘 일어나요.
암말인데 좀 작았으면 좋았는데 이겁니다.
네. 고장이 잘 나기 때문에 이런 마필들은 정말 관리를 잘해야 되거든요. 김점호 조교사님의 차분한 관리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8번 블루밴드 1입니다. 블루밴드 1 데뷔전을 맞이하는 신예 마필인데요. 이 마필이 주행심사에서 보여준 능력은 이 마필의 어떤 감춰진 능력 한 7, 80%밖에 되지 않는다. 새벽 조교를 통해서 뭔가 한번 한꺼풀 벗겨진 모습을 보인 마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소속조 에코크라토스라는 능력 있는 마필하고 병합을 하면서 밀리긴 했어요. 밀리긴 했습니다만 길게 길게 근성 발휘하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고 목요일 스포츠의 탄력 또한 현군 경쟁력 충분하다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카오에서 돌아온 김혜성 기수의 파이팅이 더해진다면 데뷔전부터 뭔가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한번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8번 블루밴드 1 이번 경주 데뷔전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기억을 해두셔야 될 마필이기 때문에 메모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블루밴드 1입니다.
일요일 메인 승부처 사경주입니다. 메인 승부처를 좀 빨리 잡고 갑니다. 그만큼 요번 경주에 놓치기 싫은 강축이 서 있는 경주고, 강축에 때려붙일 아주 내용 좋은 마필 또 한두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또 인기만 하나는 불안감이 있는 마필이 출전을 하기 때문에 요번 경주 아주 재미있는 난타전 경주가 되겠는데, 잠재력 있는 마필들 몇 두에 기존에 좀 약간 아직 걸음이 안 터지고 있는 마필들이 출전을 하고 있는데, 기수들은 그런 말이 좋고 되려 잠재력이 높은 마필들은 기수들이 덜덜하게 앉았습니다. 최근 지난주부터 경마가 그렇지만 주로도 이상하고, 그리고 마필들 등짝이 가볍고, 그리고 어떤 좀 인기 기수보다는 복병 기수들이 선전을 하는 그런 주간이 이번 주도 이어질 예정인데, 사경주 강축에 또 한번 강한 도전에 나서는 마필 한두로, 기본적으로 한두 한방 공략은 집중이 돼 있는 경주이고, 그 외에 인기만 한두는 완전히 삭제해버리고, 그리고 한번 배당을 쫓아보는 경주, 토요일 배당이 나는 주 연말 경마입니다. 배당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 그런 경마니까 한번 요번 경주 좋은 모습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월 5경주입니다. 국내산 4군 1300m 모두 14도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어떤 마필 관심 가지고 계십니까?
하만식 기수가 조교를 열심히 해놓고 또 52의 부담 중량 때문에 못 탔습니다. 그래서 이신영 조교사가 뭐 대체 기수를 찾느라고 막 한참 뛰어다녔던 마필. 조인공 기수한테 먼저 제의가 들어왔는데 조인공 기수는 14두가 꽉 차서 못하고 뭐 어떻게 연락이 돼서 박태종 기수까지 기승이 됐습니다. 승군전이긴 하지만 그 정도로 어떤 신경을 많이 쓴 마필이고 조교를 또 잘해온 마필이니까 승군전에 이번 타이탄 한번 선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탄 박태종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자, 저는 11번 불멸신화입니다. 불멸신화. 직전 경주 압도적인 인기를 모았었죠. 인기리 마였는데 의외로 직선주로에서 걸음이 안 나오면서 무너졌던 불멸신화거든요. 조경호 기수가 한동안 푹 쉬었어요. 푹 쉬었다가 돌아오면서 이 불멸신화로 뭔가 한번 직전 경주에 아쉬움을 만회해보겠다라는 듯이 훈련 강도를 대폭 올렸습니다. 직전 경주보다 훈련 강도를 올리면서 전력을 제대로 만들었고 직선주로에서 어떤 습보를 반복하면서 결정력을 보강을 했기 때문에 불멸신화는 분명 한 단계 성장한 걸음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2번 타이탄, 11번 불멸신화. 자, 두 마필이 동반 입상을 했으면 좋겠는데 브리그가 딱 눈에 들어오네요. 뭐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네,
그래도 뭐 선행은 안 나가고 이제 또 따라가는 작전으로 또 더 뛸 수가 있으니까 주의는 하시되 또 너무 인기가 또 쏠리면은 좀 조심도 할 그런 양면성이 있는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한 2군에 4세 정도 되면 2군에 올라가 있을 그런 마필이니까 한번 잘 조심해야 되는 마필입니다. 항상.
그렇죠.
예.
또 뭐 외곽에 뭐 용해, 오딘의 창 만만치 않은 편성이에요.
뭐 막말로 뭐 9번 불꽃대왕 같은 말도 안 된다 그럴 수 없죠.
예, 만만치 않은 편성입니다.
예.
1월 6경주입니다. 국내산 4군 1400m 14도의 마필 게이트를 꽉 채웠습니다. 어떤 마필 관심 가지고 계십니까?
승부 의지면에서 직전 경주, 뭐 대상 경주, 브리더스컵에서 부딪히면서 낙마를 하는 바람에 입상권에 오진 못했지만 어떻게 보면 2세 마필 중에 가장 그 기세가 안 꺾이고 있는 마필 중에 하나입니다.
네,
선행 날아가 버리면 다른 말이 그냥 넉넉 구경을 해야 되는 그런 마필. 요번에 뭐 아주 아주 이 13번 라피드 블릿보다 빠른 마필은 뭐 지금 뭐 3번 흥정전설 선행은 나간다고 하는데 라피드 블릿 그냥 뺑 돌아버릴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네, 12번 라피드 블릿 권해주셨고요. 자, 제가 토요 경마를 통해서 이번 주에 54조에서 돋보이는 마필 두 마리가 있다 그랬는데, 자, 그 한두 말고 나머지 한두가 바로 이 명손이라는 마필이거든요. 지하주 기수가 고삐를 잡았는데, 뭐 상태 회복세 뚜렷합니다. 컨디션 좋아졌어요. 출전 주기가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직전은 약간의 어떤 공백이 있었고, 이번에는 출전 주기를 제대로 맞춰 출전하면서 전력을 잘 다졌고, 훈련의 성과가 훈련을 하면서 그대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마필이에요. 훈련을 거듭할수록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게 눈에 쏙쏙 들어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실전에 투입되는 1호 경마에서는 명손이 그야말로 예시장에서부터 아주 뭐 삐까번쩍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12번 라피드 블릿, 1번 명손 두 마필 권해드렸습니다. 1월 7경주입니다. 국내산 5군 1800m 14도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어떤 마필 관심 가지고 계십니까?
예, 지난 경주 때 쌍복으로 때려드렸습니다. 한 방으로 때려드린 연승특급이 출전을 합니다. 연승특급의 아라제일 쌍복으로 한 방을 추천해드렸는데 그만큼 어떤 파워면에서 부드러움이 있고 힘이 있습니다. 꾸역이긴 하지만 1800m에서는 5군까지는 충분히 도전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연승 특급. 자, 연승 특급을 권해주셨고, 저는 제 관리마죠. 럭키빅터 10월 20일 경주에서 입상할 때 제대로 한번 잡아드렸던 마필인데, 자, 이번 경주 이제 편성이 이제 연승 특급은 인정을 해야 되고요. 나머지 마필들이 이제 남은 한 자리를 놓고 싸워야 되는 레이스인데, 럭키빅터의 상대로는 이제 아라제일 또는 뭐 강대국 뭐 이 정도가 있겠습니다. 아라제일과 강대국.
저 하나 또 복병마 하나 눈에 탁 걸리는 게 있는데, 새하늘이요.
뭐 환희바람 새하늘이요? 네, 새하늘이.
이 직전에서 상태가 무지 좋았는데, 그리고 어떤 마방에서 상당히 재밌게 생각을 했는데 아베기수가 왜 좀, 근데 지난주부터 좀 낮은 것 같더라고요, 아베기수.
아베기수가 좀 기가 좀 꺾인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막판에 제대로 이 왼쪽 바다를 기대주도 않는 말을 앙코너에서 그렇게 치는 경우도 막 봤고, 근데 정상적으로 오른쪽 채찍만 제대로 쳐준다 그러면 새하늘이 1800에서는 강점이 있는 마필이니까 한번 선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조교사들이 좀 좋은 말을 안 태워줘요.
예, 좀 위축이 됐어요, 보니까.
예, 좀 위축도 되고, 저 조교사들이 너무 좋은 말을 안 태워주는 거 보니까, 조금 안타깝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하여튼 뭐 이해관계가 다 엮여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점은 뭐 저희가 어떻게 판단할 수는 없고요. 자, 어쨌든 뭐 이번 경주 새하누리도 상태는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관리마 럭키빅터에 한번 응원을 열심히 한번 해볼 참입니다.
네.
뭐 상태 좋고 흐름 좋고 이번에 한번 해볼 만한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월 8경주입니다. 국내산 3군 1800m 모두 14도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역시 게이트를 꽉 채우고 나오는 그런 아주 뭐 난타전 양상의 경주. 인기 순위는 인기마로 좀 압축이 되는 그런 흐름입니다만 최저배당으로 끝날 흐름은 아닙니다. 지금 뭐 11번 돌쇠에 9번 로얄 갤러프 최저배당을 형성하겠죠. 여기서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입니다만, 자, 이대로 경주가 끝나느냐? 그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 정도로 이번 경주 숨어있는 그런 도전 세력이 상당히 많고요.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 믿고 때릴 수 있는 그런 훈련 우수마 필이 있습니다. 믿고 때릴 수 있는 훈련 우수마필이 있고, 여기에 붙여먹을 A급 관리마가 출전했습니다. 자, 훈련 우수마와 관리마의 조합 훈련 우수마와 관리마의 조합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현장에서 정보까지 확인이 끝나면 이번 경주 3박자가 딱 맞아떨어지는 훈련, 관리마 그리고 정보까지 해가지고 제대로 한번 조합을 해서 승부를 한번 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메인 승부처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경주 절대 최저배당으로 끝나지 않는다. 도전 세력이 아주 절비하다. 제 관리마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충분히 배당이 나와줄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역시 뭐 환수가 나오는 강력한 한방 제대로 된 승부를 준비해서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요일 구경주입니다. 혼합 1군 1800m 14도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어떤 마필 관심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요번 경주는 하만식 기수가 또 정성스럽게 조교를 한 지난 경주 나름대로 놀부만세에 대해서 그래도 좀 이렇게 어떤 이 불안감이 없었고 정말 기대를 많이 했던 말인 것 같습니다. 놀부만세 얘기하자마자 아 정말 미치겠습니다 그러는데 금비 또 한번 일군마 하나 열심히 갈고 닦고 해서 나옵니다. 경쟁력 지난주처럼 하만식 기수 좀 무기력한 모습 털어내고 정신적으로 좀 약간 경각심이 생겼으니까 금비 한번 제대로 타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금비 추천해 주셨고요. 자, 저는 뭐 9번 해동천왕입니다. 해동천왕. 출전 주기가 조금 고르지는 못해요. 부산에 이제 KRA컵 때문에 부산이 아니죠. KR컵이 서울에서 했었죠.
네, 예.
KR컵에서 이제 좀 참패를 했습니다. 참패를 하고 이번에 이제 오랜만에 좀 출전하는 그런 마필이 되겠는데 당시 어떤 참패의 원인은 뭐 글쎄요. 상대가 좀 강했다. 아직까지 3세 마필에게는 조금 무리가 아니었나라는 그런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상태 전혀 이상 없어요. 출전 주기는 조금 뭐 빗나갔다 하더라도 소속조 피렌체라는 마필하고 병합을 하면서 외주로 해서 아주 길게 습보했는데 걸음 짱짱했거든요. 탄력 좋았습니다. 인정해야죠. 10번 뛰어서 9번 들어온 마필이에요. 딱 직전 한 번 깨진 게 그게 대상 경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일반 경주에서는 해동천왕이 두 번 다시 그런 아쉬움을 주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판단. 자, 9번 해동천왕을 믿고 한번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 10경주입니다. 국내산 2군 1400m 14도의 마필 게이트 꽉 채우고 나옵니다. 난타전이네요. 어떤 마필 재밌게 보십니까?
지난 경주에 깜짝 놀래킨 조교가 이렇다 다리가 안 좋았다 그런 얘기들도 있었지만 출전 주기도 이상하게 보이지도 않게 하고 나와갖고 그냥 때려먹은 기본 사이즈 좋은 11번 스피더스란 마필이 나옵니다. 이 말이 우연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한 5, 6개월 전에 주인공 기수하고 호흡을 맞출 때 조교 강도가 중거리까지 다 소화할 수 있게 어느 정도 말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모습을 보여줬었고, 이번에는 조교 못 봤답니다. 11번 스피더스 강축으로 인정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피더스 좋은 결과 한번 기대해 고요. 자, 저는 9번 최초로입니다. 최초로. 훈련 내용은 약간 부실한 듯 합니다. 좀 강도를 올리지 못하고 이제 강구보 위주로 이제 전력을 다지는 그런 모습인데, 하지만 상태가 전혀 이상 없었거든요. 컨디션 좋았고, 직전 경주 1군 강자들하고 맞붙었어요. 물론 뭐 암말 대긴 하더라도 뭐 골든로즈, 천운 이러한 마필들하고 맞짱 떠가지고 목 차이, 일마신 차이 이 정도의 접전을 펼친 정도라면은 최초로는 이미 뭐 2군에서는 검증이 된 전력이다. 2군 최강, 예, 상위권 전력으로 손색이 없다.
오크스 나갔던 말입니다.
또한 이 부담 중량이 지금 51입니다. 별정 감량을 이번에 아주 제대로 받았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최초로의 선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요일 마지막 경주입니다. 국내산 1군 1300m 모두 14두의 마필이 출전하는데요. 자, 오랜만에 1군 1300m예요. 상당히 재밌는 그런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더군다나 1월 첫째 주에는 1200m 경주도 이제 준비 중인데 이런 변화를 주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
네, 그렇죠. 재밌습니다.
선행 싸움이 상당히 치열한 경주이기 때문에 천엔이야 선행 예.
나서겠죠. 예, 어떤 마필 관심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어쨌든 이제 51주에서 선행은 밀리겠지만 한번 적정거리를 만나서 한번 강하게 도전에 나서는 12번 플리트보이를 한번 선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리트보이 이제 따라가면서 선입으로도 된다라는 그런 기세죠. 자, 뭐 저는 박현우 기수의 천원을 한번 뭐 일단은 뭐 선행 한 바퀴를 응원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이번 경주가 이제 별정 경주기 때문에 박현우 기수를 기용을 했고요.
네.
그게 이제 감량 이점을 받고 한 바퀴 돌아버리겠다라는 마방의 의지거든요. 발빠른 마필 많아요. 안쪽에 뭐 다링비전, 뭐 거상, 캐피털송 뭐 다 발빠른 마필입니다만 번개강호도 빠르고요. 천원이 여기서 마음 먹고 작심하고 밀고 나가면 선행을 받아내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라는 판단이고, 또한 감량 이점 제대로 받았지 않습니까? 부담 중량 50입니다. 부담 중량 50. 이 정도면 뭐 선행 버티기 무난해 보입니다. 천원이 부르시면 여기는요, 다른 선행마가 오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박터지는 게임 대박이 나올 수 있어요.
폭탄입니다. 폭탄.
네, 폭탄 배당이 나올 수 있는 폭탄만두 깎아요?
폭탄만 하나씩 까주시고 하죠. 예.
네, 제가 먼저 까겠습니다.
예.
그럼 자, 5번 태왕성이 좋아졌습니다. 이게 뭐 폭탄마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뭐 직전 경주 인기 8위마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인기를 그렇게 많이 모을 마필은 아니죠. 또한 뭐
원래 이 여름에 아베 기수가 탔을 때 조시도 상당히 좋았고 마방의 승부를 원래 그때 타이머로 봤었는데 그 이후로 아베 기수의 거품이 싹 빠져버린 겁니다.
조시 올라왔어요.
이 태왕성 같은 걸 좀 못해줬기 때문에.
예. 조시빨이 또 올라왔습니다.
네,
조시빨이 올라왔기 때문에 태왕성이 이번에 상당히 경쾌한 모습이고 찌르는 투지, 마필 스스로 이제 끌고 나가려는 힘이 좋아져야 돼요. 이런 힘이 좋아져야 이제 실전에서 기수들이 아주 몰아주기 좋거든요. 그런 만큼 태왕성은 이번에 배당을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는 판단이고요. 자, 박 기자님 한두 뭐 추천 한번 해주시죠. 배당만.
예, 재작년이었던가요? 작년 초반이었던가 다링비전의 대상경주 우승 때 그 기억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이후로 지금 완전히 일군 중장거리에서 사거리를 타고 있는데 오랜 기간 컨디션을 좀 다시 회복해 나가고 있는 와중에 있고, 애초에 지지난달부터 이 단거리 경주를 노리고 좀 컨디션을 <clears throat> 끌어올리고 있는 마필이었습니다. 이 말이 좀 다리가 안 좋았나 어디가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이제 가을 정도에 박용규 조교사한테 다링 비전이 왜 이렇게 일군에서 적응을 못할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단거리 암말 경주 나가서 한번 사고 터트리는 게 아니냐. 그래갖고 어떤 이제 다리에 대한 부분을 보완을 하고 말이 컨디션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와중에 또 최근 대세 유승환 기수의 51km니까 만약에 천운이나 어떤 이런 선행 마필들이 우르르 무너져 버린다 그러면은 컨디션 좋죠.
상태 좋아요.
예, 옛날에 그 탄력은 정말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한 80%는 올라온 것 같으니까 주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짱짱합니다. 충분히 재밌어요. 80% 이상 올라왔어요.
예.
상태 아주 좋기 때문에 자, 다링 비전도 권해주셨고요.
또 힘 실어주시니까 고맙습니다.
자, 이번 경주 상당히 재밌는 그런 흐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 한번 가져주시고요. 현장에서 또 한번 힘을 실어 보겠습니다.
한번 터져버렸으면 좋겠네요. 11경주.
예, 뻥 한번, 뻥!
우리가 말하는 걸로 5, 6으로 그냥 한 300배.
<laughs> 뻥 한번 기대. 300동안 나올까요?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뭐 저희가 한두 한두 시권에 드렸습니다. 1호 경마 역시 뭐 좋은 결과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저희가 추천해 드렸던 마필들 잘 메모해 놓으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뭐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미흡한 부분이나 보충 설명이 필요한 부분들은 저희들 현장 예상과 함께 하시면서 풀어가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 철저하게 하겠습니다. 박 기자님 자신 있으시죠? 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부진 정말 죄송스럽고요. 반드시 저희가 남아있는 12월 경마 기간 동안 만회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속을 드리면서 저희 경마 솔루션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고 현장에서 좋은 승부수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